안녕하세요. 호텔매매 채널 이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산의 공시지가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서면호텔입니다. 부산에 사는 사람들은 못 느끼실 수 있지만 실제로 부산에서 숙박업을 해보시면 외국인과 전국에서 방문하는 방문객들이 엄청난데요. 꼭 여름이 아니어도 방학 시즌이거나 연말 또는 유명인들의 공연이 열린다면 그 특수를 모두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부산 서면호텔의 자세한 제원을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매매예정가 95억에 약간의 절충이 있을 것입니다. 건물은 지하 1층은 기계실이고 지상 14층의 주택까지 15층으로 웅장한 규모입니다. 대지 면적은 주차장까지 총 3필지이며 495제곱미터 9 150평의 넓은 대지를 자랑합니다. 신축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로비의 층고가 높아 웅장해 보이며 외관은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객실 면적 또한 8평 이상의 규모를 자랑하여 서면 상업지 내 호텔 중에 넓은 객실이라고 자부합니다. 부산 숙박업의 첫 번째 장점은 주말에 객단가가 높은 것이 최대의 장점인데요. 보통은 평일에 2배에서 이벤트가 있는 날은 2배에서 4배까지도 올라가기도 합니다. 워낙에 부산 내에 유동인구가 많은데 외부 방문객까지 합세하니 그 단가가 나오는 듯합니다. 단가가 높으면 당연히 일매출이 높아지고 월매출 또한 당연히 상승하겠지요. 매출이 올라감에 따라 고정비가 올라가겠지만 단순한 계산으로는 청소 인건비 정도와 공과금의 과금이죠. 두 번째 장점은 국내 예약 사이트에 의존하지 않고 해외 사이트의 판매 채널을 다양하게 오픈하면서 미리 예약을 받아 안정적인 운영을 도모한다는 것이죠. 물론 광고비 절약의 효과가 엄청날 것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호텔의 객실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숙박업 운영을 하다 보면 예약률이 높은 날도 있고 낮은 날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예약률이 높은 날 객실이 50실 이상이 된다면 하루 매출액을 상상해 보셨나요? 네 번째, 객실수가 많다고 걱정 마십시오. 여행사와 협업하여 단체 여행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설계해드립니다. 지면상 모두 씻지 못하는 매물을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3천만 원대부터 20억까지 다양한 창업투자 금액에 맞는 매물을 선별해드리겠습니다. 가족 간에 운영하시길 권하는 지출이 적은 소형 호텔부터 객실 50실 이상의 중대형 법인 호텔까지 다양한 호텔의 운영 기법과 매출 올리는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전국의 무수한 상권에서 어떻게 운영하느냐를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신뢰하는 공인중개사와 무료 상담해보세요. 그 무엇이 되었든 편안하고 신뢰가는 상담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